아버지의 상태가 악화되고 있어요. 자아를 잃고 있죠. 마음속이 복수로 들끓고 있어요. 충성스러운 이들을 의심하고, 근데 방법이 없어요. 답도 치료법도 없다고요. 가루로 찬 항아리랑 이해도 안 가는 고대 문헌만 잔뜩 있어요. 죄송해요. 괜한 소리를. 다른 일도 많으실 텐데. 바릭스가 고대 감옥에 문제가 있대요. 침입자가 있었던 것 같아요. 피크롤의 새로운 능력에 관심을 가진 자겠죠. 지금 당장 와달라고 했어요. 아버지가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피크룰에게 도전할 켈 중에 켈이 없다면 빨리 끝내야 돼요.